미국산 체리 구매문의 1533-5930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미국산 체리 500g, 1kg, 2kg 판매합니다. 상품 안내 수입시기에 따라 체리의 품종이 바뀔 수 있으며 구5호 R 가장 큰 사이즈의 체리입니다. 판매가격 미국산 체리 500g, 구5호 R 19,000원 무료배송. 미국산 체리 1kg, 구5호 R 29,000원 무료배송. 미국산 체리 2kg, 9 5 r 49,000원 무료배송. 미국산 체리 500g, 1kg, 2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